여기 단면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? 그럼 이게 여기다 연결하면 이게 뭐가 된다고 이렇게? 직각이 된다는 거 아니야? 직각. 여기 곧 뭐가 되는 거야? 반지름이 되는, 이게 3이라는 뜻이잖아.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마니? 루트 5가 되는 거지. 그럼 이 단면 넓이는 얼마다? 5파이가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YZ 평면에 수선의 발을 꽂으라 했으니까 수선의 발을 꽂으면 얘가 원의 단면이 되고 원의 중심이 되고 연결하면 이게 반지름 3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연결하게 되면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. 이젠 요 길이가 얼마야? 1이 되고 얘 길이가 얼마가 되고 루트 8이 되는 거지. 그 넓이는 8파이가 되는 거야. 그 다음 ZX 평면은 이게 곧 원의 중심이잖아. 그러니까 반원이 그려지는 거지. 이렇게. 구의 중심을 지나는 원이 그려지겠지. 그래서 결국 반지름의 길이나 원의 반지름이나 같으니까 9파이가 되는 거지. 아시겠어? 자, 구의 문제는 어지간하면 구를 그리는 게 아니야. 진짜 해보면 알 거야. 나중에 자꾸 문제 풀다 보면 구의 문제를 풀다 보면 구를 안 그리고 풀게 돼 나중에. 거의 그렇게 될 거야. 오케이? 시연? 시연아, 자면 안 돼. 그 자리에 가면 잠이 잘 오는 자리 봐. 너가 저기서 네가 졸았잖아. 네가 자면 저기 가봐. 뭐 네가 하면 저기 가봐. 뭐. 저기 가봐봐. 왜? 가봐봐. 왜 좋은데 저기 잠 오면 좋겠네. 내가 저로 가볼까? 내가 절로 가면 좀 덜 내가 가면 졸려나? 뭐 수업을 하면서 조나? 뭐 그럴 수도 있겠네. 재밌겠네. 나 한번 가봐야겠다.